주변국들도 남북 회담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미국은 환영한다는 입장과 함께 고위 대표단 파견 약속을 재확인했고, 중국 정부는 긴장 완화의 서막이라며 적극적인 환영 입장을 밝혔습니다. 오현석 기자입니다.
남북 고위급 회담에서 확정된 북한의 평창 동계올림픽 참가 방침에 대해 미국 정부는 환영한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The president has asked for a full review of our Africa policy.
헤더 노어트 미국 국무부 대변인은 미국은 한국과 북한의 회담을 환영한다며 북한의 평창 동계올림픽 참가가 유엔 안보리 제재를 위반하지 않도록 한국 정부 관계자들과 긴밀한 협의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I don't want to get ahead, no, it's still underway at this time. The president has looked at this. Dialogue on top of schedule and the rehearsal to set dialogue.
미국 국무부는 이어 평창 동계올림픽에 고위급 대표단을 파견하겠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약속을 재차 확인했습니다. 중국 외교당국도 남북 회담에 대해 기쁘게 생각한다는 표현까지 사용하며 적극적인 환영 입장을 밝혔습니다.
朝鲜半岛近邻，中方欢迎并支持朝韩双方近来就缓和相互关系采取的积极举措。
반면 일본 정부는 이번 회담을 높이 평가한다면서도 대북 압박의 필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고노다로 외무상은 어제 북한의 핵무장은 결코 받아들일 수 없으며 대북 압력은 최대한 높일 필요가 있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政 府の慰安婦問題に関する。
MBC 뉴스 오현석입니다.